엘릭스 하나 보고 가도 될 만한 팩인.
아, Good morning.
엘릭스 하나 보고 가도 될 만한 팩인 것 같아요.
Good morning.
엘릭스 하나 보고 갈.
근데 그거 알아요? 저 노래가 모두의 노이로제긴 하지만 제가 저거 고등학교 2학년 때 진짜 개시게 노이로제가 된 사건이 있었거든요. 굿모닝이 김편집의 노이로제가 된 사건, PTSD가 된 사건. 때는 고등학교 2학년. 저희 학교는 전교생은 아니고 한 85% 정도 기숙사에 있는 학교였어요. 그러니까 대부분 거의 전교생이 기숙사에 있다고 봐도 되죠. 기숙사가 이렇게 있는데 1층, 2층, 3층 이렇게 있었어요. 근데 보통 4인실이란 말이야, 보통. 그리고 3층에 4인실이 대부분인데 한 방, 단 한 방에 그게 있었어. 그 기적의 방이 있었어. 기적의 방. 20인실. <laughs> 20명이 자는 거야, 여기서. 자고 생활하는 거야. 근데 하루는 근데 너무 쓰고 싶은 거야. 여기 20명 있으니까 여기 친한 애들도 몇 명 있고 하니까 여기서 너무 놀아보고 싶은 거야. 그래가지고 하루만 야, 너 하루만 우리 방 가서 자고 나 여기 20인실 한번 써보면 안 됨? 이랬거든. <laughs> 그래서 20인실 가서 잤다. 근데 20인실이 이게 방이 넓다 보니까 이게 에코가 된단 말이야, 소리가. 야, 진짜 내가 여기서 잤는데, 내가 이쯤에서 잤는데, 가운데서 잤는데 옆에서 코 고는 소리 한 3개 정도 서라운드로 들리고 여기서 이 가는 소리 들리고 이게 벽을 타고 들어와가지고 <laughs> 무슨 오케스트라처럼 들리는 거야, 이게. 그래가지고 그날 밤에 잠을 잘 못 잤어. 근데 6시 반에 일어나야 되잖아. 근데 농담 안 하고 갑자기 어디서 띵띵띵 good morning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씨 뭐야 했는데 5시 50분이야. 내 그 mp3 그거 보니까 아 뭐야 하고 했는데 누가 한 명이 주섬주섬 내려오더니 이거 뭐 어떻게 하고 가더라고. 그래서 또 소리가 없어지길래 잤지. 근데 다시 잤는데 또 5시 58분쯤에 또 누가 띵띵띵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애가 또 내려와서 이거를 끄고 또 올라가. 아, 개같네 진짜 이러고 있는데 6시에 갑자기 띵띵띵 good morning 에코로다가 띵띵띵 빠빠빠빠빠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<laughs> 개빡쳐가지고 바로 벌떡 일어나서 우리 방 가가지고 나랑 방 바꾼 애 있지. 얘한테 야 일어나. 야, 너 너네 방 가. 이래가지고 쫓아냈어. <laughs> 그랬더니 얘가 갑자기 자면서 넓게 표정으로 아 뭐 이러는데, 아니 굿모닝 X나 울리잖아 니네 방에서 하니까 <laughs> 갑자기 얘가 X나 빠개는 거야. 아 당했냐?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러게 자기가 자기 전에 mp3 껴야 된다고 그러지 않았냐고.
<laughs> 진짜 그대로 멱살 잡고 데려와가지고 여기다 눕힌 다음에 다시 나 돌아와서 잤어. <laughs> 그때 이후로 굿모닝 개 싫어해요 진짜로. 그리고 나중에 근데 이게 궁금하잖아. 이게 얘네들은 맨날 이럴 거 아니야. 걔한테 물어봤어 나중에. 야, 니네 방이 뭐 근데 6시 반에 기상인데 왜 이렇게 애들이 빨리 그 굿모닝 굿모닝 거림 하니까, 그게 처음에는 누가 잘못 맞춘 게 발단이었대. 굿모닝을 6시 반에 맞춰야 되는데 5시 반에 맞춘 거지. 그게 발단이 됐는데 한번 다들 깨보니까 되게 짜증나는 걸 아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만 당할 수 없다가 발동해가지고 이게 6시 20분, 10분, 0분, 막 5시 50분 이게 점점점 줄어들다가 애들끼리 갑자기 막 5시 58분 막 이렇게 이상하게 시간 맞추는 게 갑자기 밈이 돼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굿모닝이 막 시시각각 막 지 맘대로 울리는데 애들이 하나도 안 깨. 다 귀마개 끼거나 mp3 끼고 자고 있어 애들이. 아 진짜 어쩐지 방을 그렇게 순순히 비워주더라고 걔가. <laughs> 우리 그 방 바꾸다 걸리면.